오늘 한번 베네노 오픈카 모드를 한번 얻어볼 건데요. 먼저 도로주행을 들어왔습니다. 배, 배, 자, 맥라렌으로 와주세요. 그러면 좀 쉬워요. 그다음에 이거 해주시고, 이거 화살표 뜨면 이거 꺼주시고, 이거 해주시고, 이거 이렇게 할 때 좀 가다가 깜빡깜빡 하다가 그때 꺾어야지 좋은데, 제가 한번 백 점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한 칠십 점이라도 괜찮습니다. 근데 쓰레기차 저 보이죠? 이게 갈, 지나갈 때 그때 출발해주세요. 네, 갔죠? 제, 저집에서 가, 출발해주세요. 빨리 가줘야 됩니다. 사람 때문에. 하셨죠? 네, 이걸 깜빡깜빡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천천히, 천천히. 신발 봐봐, 안 걸리죠? 그 다음에 한 번 더
내가 반지 잃어버린 거 알면 속상할.
가다 이렇게 살, 안 걸렸죠? 아직 백 점입니다. 저. 제가 이제 알았어요. 좀 빨리 가야 돼요.
안녕. 안녕.
저 지금 말할 시간이 없어요. 이렇게 초록불이 바로 나오면 이렇게 천천히 조금씩 가야 됩니다. 바로 지금 바로 가면 안 돼요.
너희 혹시
또 깜빡깜빡 해주세요.
어? 못 본 것 같은데.
그리고
어, 안녕.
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어, 차련아, 내가 준 반지 안 꼈네? 어, 이제 낄 거야. 그래?
네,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아직 백 점이죠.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저처럼. 네. 기어가 무조건 N, N으로 가 있어야지 안 걸려요. 그리고 여러분들은 버그 있다고 하는데 버그 이제 고쳐졌나 없어요. 아, 언제 바뀌나.
어때?
네, 소리가 안 나는 이유는 mobizen 끌 때 이런 소리가 안 나거든요. 자동차 소리. 이상하네요.
주워봐, 주워봐.
아, 깜짝 놀랐네.
서로 가서 채팅 안 돼?
저도 이거 처음 얻었어요. 진짜 기뻤거든요. 근데 이걸 저만 얻으면 안 돼가지고 여러분들도 좀 얻을 수 있게 해놓은 겁니다. 자,
강채린, 나 까만색 좀 빌려줘.
갑시다. 열렸어요.
어, 강채린, 그런데 어제 반지 안 꼈어?
네, 여기가 이제 문제인데,
네가 무슨 상관 있니? 나중에 낄 거야. 이모진 때문에 헷갈려서 그냥 못 버리겠어. 야, 강채린이 나 별로 안 좋아하나 봐. 그러니까 네가 그런 거 아니거든. 나중에 낀다 그랬거든. 아니, 아니야.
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 이제 한 이쯤에서
너희 야, 이모진! 얘들아, 조용히 하죠.
마음대로 해도 되지만 이것도 받아야죠. 그냥 가면 안 돼요. 아, 근데 이 차들이 너무 느리게 가.
세라야, 우리가 반지 잃어버렸다고 사실대로 말해야 하지 않을까? 안 돼. 니들은 팬이랑 못 끊을 거야. 세라는
한 이쯤에서
그러니까 왜 반지를 껴봤다고 했어? 내가 뭘 너도 좋다고 했잖아. 아, 모르겠다. 나도 진짜 몰라. 얘들아, 너희들 여기서 뭐해?
띵동.
몰라, 몰라.
아, 지금 백 점이죠, 저. 네, 지금 또 백 점이에요. 아직도 한 번도 안 깎였어요. 이거 쉽네요, 이제 도로주행.
잘자, 민우야.
제가 처음에 칠십 몇 점으로 이제 성공 합격을 했거든요. 근데 이제는 합격 아니고 이제 진짜 합니다. 네, 소리는 안 낼 거고요. 시끄러우니까 여러분 청각을 보호해야 되니까 이제 제 목소리만 내오는 거예요.
채린이는 걔 주영 좋아하나 봐.
자, 그리고 제 영상 렉스 영상 백구십일 명 구독자 감사하고요.
아니거든?
자, 바, 말하는 동안 초등화 바뀌었네요. 그럼 가봅시다.
민우가 많이 속상한가 봐.
어쩌지? 글쎄 말이야. 그냥 다 사실대로 말해야 하지 않을까?
이제 여기선 제가 하는 방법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
그건 안 돼.
이렇게 쳐준 다음에 먼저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세요.
그러면 너 화낼 거야. 그럼 어떡해. 모르겠어.
이렇게 반쯤 해주시면 안 걸리에요.
어쨌든 우리 그냥 비밀로 하자.
그 다음에 한 번 더 간 다음에 이렇게 보일 때
약속이다. 응?
이거 꺼주세요. 꺼주시고 그 다음에 멈추시고 자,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
채린이가 주혁이 좋아하나 봐.
이, 이걸 얻을 수 있고요. 그러면 되냐,
미니야, 주스도 마실래?
이 차를 얻을 수 있어요. 이 차.
뭐?
봐요. 진짜예요. 또 아니에요.
너 이 빵 먹을래?
제가 한번 화면 돌려서 보여드릴까요?
진짜 맛있어. 안 먹어. 미니야, 왜 그래?
진짜예요.
너 그냥 똥이 있어?
뭐야, 진짜죠?
미니, 너 채린이가 반지 안 껴서 화난 거지? 채린이가 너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 거 같은데. 그치, 주혁아? 응? 몰라.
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빵 좀 줄래? 다 먹을 거야.
네, 사람을 내려서 영상해줘. 그러면, 그러면 어디서 있어갈까요? 아, 여기서 그냥 하자. 그러면 안녕. 안녕히 계세요.